주인공. 어, 주인공.
주인공.
주인공 여기.
오늘의 주인공은 민호.
여기 여기 중앙에 중앙에. 아 여기 여기 여기. 아 여기 아까 어 그래 그래 그래. 민혁이 좋은 생각이다. 옳지. 자 민혁이 민호 여기 앉아. 어. 앉아 옳지.
우리 유치원은 이렇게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음.
오민호 멋진 오민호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나 시치가 오민호인데?
자. 자 준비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오민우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.
한 번에 다.
불어.
야, 한 번에 다 꺼야지.
박수. 생일 축하해 아빠 안아줘야지. 으이야 형아도 한번 안아주고. 형아도 한번 안아주고.